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로독의 시선. 자, 라우타로 nominee가 SBC로 출시가 됐어요. 자, Inter의 우승과 코파 아메리카의 우승을 견인했기 때문에 충분히 나올 자격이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키 174cm, 그리고 high mid 성향을 갖고 있고 4성 4성이에요. 그리고 이제 세부 정보를 가보면은 속도 92, 슈팅 90, 패스 76, 드리블 89, 수비 82, 수비 52, 체력 88. 자, 라우타로를 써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힘이 좋으면서도 부드러운 체감. 근데 또 막 부드럽진 않고 키가 작음에도 불구하고 헤딩 수치가 좋고 파워 헤더를 달고 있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이카르디와 비교를 하실 것 같은데 연성비도 22만원, 연성비까지도 비슷하네요. 개인적으로 기대가 많이 되는데 한번 부챔에서 써보고 오겠습니다.
Martinez. Well, totally confused as it Can they put it away?
라우타로.
But they need a win here. They just weren't at their best in the last match.
아, 까비.
Doing what he's then on the offensive. Giving it a try. And the goalkeeper.
또 못하는데 쟤들은 막.
And Figo providing vision.
Nice.
Takes it away. Can't miss, surely. Oh, goodness me, he's crashed it against the woodwork. Martinez.
아, 네, 라우타로. 좋아요.
Back and forth sort of match. Now they're level again. Lautaro Martinez plays.
Derek, big moment this.
Tries to lift it. Moving into... Well, visionary passing. Oh,
Nice.
Figo. Martinez.
아니, 그냥 치탈걸.
That's really...
아, 근데 체력 소모가 너무 심한데.
The stats show us that the hosts haven't had that much of the ball, but when they have had it...
왜 이러는 거죠?
Oh, they might score here, Stuart.
좋아요.
Martinez. Figo. Denied by the post.
아, 까비.
Oh, terrific pass. Figo.
아.
Well, and the referee is quite rightly letting it go. Takes the shot.
Nice.
Cuts it back.
아, 라우타로 미친.
Nedved. Figo.
와, 라우타로. 자, 제가 풋챔에서 7경기를 써봤는데, 자, 팀 성적은 4승 3패, 라우타로의 개인 성적은 7경기 9골 1어시입니다. 자, 일단 라우타로의 큰 장점은 체감이 좋아요. 슛이 그리고 엄청 빠르고 강력하게 나간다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아마도 많은 분들이 이카르디와 비교를 하실 텐데, 저는 체감을 따지시는 분들은 라우타로, 그리고 전형적인 9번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카르디가 좋은 선택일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근소하게 라우타로가 쓰기 쉽고 좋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이카르디의 장점은 패스도 있겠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개인 취향에 따라 갈릴 것 같습니다. 자, 단점은 라우타로의 문제점은 크게 느껴지진 않았는데 아무래도 이제 Serie A라는 거, 그래서 케미가 그렇게 쉽게 나지 않는다는 점 정도인 것 같아요. 그리고 한번 뚝배기로 골을 넣고 싶었는데 제가 넣지는 못했습니다. 아마도 제가 이제 크로스 그리고 헤딩골을 잘 못 넣어서 그런 것 같아요. 자, 물론 TOTY 시즌이라 엄청 좋은 카드들이 많아요. 하지만 이 카드도 키에르와 마찬가지로 무한동력 하시는 분들이 쌓인 재료로 연성할 것으로 생각되고, 코인을 박아서 만들 정도의 카드까지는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Serie 팬분들은 그리고 Inter 팬분들에게는 중요한 좋은 카드 아닌가. 그래서 그분들에게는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이상.